근데 우리가 온 지가 이제 벌써 시골 이제 내려온 지가 일 년 넘었죠. 일 년 넘어가는데 어때요? 시골 살아보니까.
좋은 점도 있고 단, 안 좋은 점도 있는 것 같은데요.
자, 좋은 점 첫 번째 뭡니까?
일단 차가 많이 없는 것 같아요. 다니기가 좀 좋다 해야 되나?
나도 그렇게 생각해. 교통이 좀 혼잡하지 않아서 그건 좀 좋은 것 같아. 두 번째로는 또 크게 돈 쓸 일은 없긴 해요. 왜냐, 속세에서 벗어났기 때문에.
음,
우리가 뭐 크게 아는 사람도 있는 것도 아니고 생활비 말고는 뭐 세금 내고 이런 거 빼고는 속세에서 벗어난 사치품을 크게 사용하지 않는다.
음, 그것도 맞아요.
또 동화되다 보니까 시골 내려와서 옷도 사던 거를 뭐 많이 안 사게 되고 딱 그냥 뭐 작업에 필요한 정도만 사서 입게 되고. 자, 한 가지만 더 말해봐요.
단점이다, 장점이.
장점.
그러니까 단점이자 장점이 그거에 있는 것 같아요.
장점. <laughs> 뭐야?
모르겠어요.
<laughs> 근데 소소한 지원 같은 게 좀 있는 것 같아, 많이.
<laughs> 음, 지원금 이런 거요.
저희는 아직 뭐 크게 해당 사항이 크게 뭐 별로 없어가지고 뭐 받지는 못했지만 그런 소소한 지원들이 조금 더 도시보다는 조금 활성화가 돼 있는 느낌? 지자체마다 다를 수 있겠지만 저희 지자체로 따져보면 그런 건 조금 있는 것 같아요. 저 단점.
배달 음식.
아, 인정. 와, 이게 진짜 배달 음식 어플만 들어가면 어떻게 돼요? 예?
하나도 없죠.
<laughs> 전멸, 전멸. 근데 오히려 그게 또 장점으로 갈 수 있는 게, 솔직히 도시에서 저희 살 때 야식 거의 주식으로 할 만큼 시켜 먹었어요, 맨날.
맞아요. 진짜 밥 대신 먹었죠, 그냥.
일하다가 퇴근하고 그냥 바로 시키고, 또 출출해지면 시키고, 간식으로도 시키고, 진짜 배달 음식을 시켜 먹고 싶은 그 날이 있었어요. 맞죠? 치킨? 뭐 햄버거 이런 것들 어떻게든 그날은 먹어야겠는 거야. 먹어야겠는데 어, 역시나 알고 있듯이 배달 오질 않는 상황이고 몇 안 되는 매장 중에서도 다 안 됐고, 그래서 막 또 이렇게 방법을 찾다가 그 심부름을 해주는 업체가 있는데 <laughs> 거기를 이제 통해서 대신 포장을 해와서 우리한테 배달을 해주는 시스템을 이용했는데, 와, 배달비로만 따지면 우리 얼마 냈죠? 만 오천 원 냈나요? 만 원 냈나?
더 됐을 것 같은데요.
예. 제가 최근에 또 교촌치킨이 그렇게 먹고 싶었어요. 아, 여긴 될 거야 라고 전화를 해서 문의를 했더니 일단 배달 자체가 안 된다 하고, 그래서 그거를 또 포기를 못했죠. 혹시나 그러면 배달비 어느 정도로 책정하시면 여기까지 배달을 해줄 수 있냐 물으니까 배달비 삼만 원 달라던데요. 배달비로만 했을 때 삼만 원이라길래 배보다 배꼽이 훨씬 컸다. 난 속상했다. 그걸로 인해 이제 배달을 일체 안 먹는다, 못 먹는다. 두 번째도 있어요.
솔직히 아직까지 크게 막 단점이라는 건 없는 것 같아요. 그냥 평범한 것 같은데.
음. 내가 느끼는 단점은 누구나 알다시피 그거죠. 인프라가 없다.
음,
우리가 즐겨야 될 석사가 없다.
어, 근데 익숙해졌어요. 적응은 됐는데 단점을 따지면 그런 큰 인프라는 없다. 뭐 예를 들어 백화점이나 뭐 큰 마트가 있다든지 옷가게들이 즐비하고 있는 그런 곳을 갈 때는 이제 마음을 먹어야 된다. 다른 좀 더 큰 매장이 있는 동네로 가야 된다는 점.
음.
그리고 또 한 가지 더 있어요. 마지막으로 또 아까 뭐 차가 없어서 차를 이용할 때는 교통에 혼잡함이 없다. 그건 단, 아, 장점이죠. 근데 이제 다르게 또 보면 예를 들어 역 같은 게 없어요. 케이티엑스 중요하잖아요. 타지나 이런 데 가려면 케이티엑스 역이 따로 있으니까 거기를 또 다른 지역으로 넘어가야 되는 상황이 발생하죠. 근데 그거 알아요? 여기 한 내후년에 완공이 된다고는 하던데 케이티엑스 역이. 그리고 또 이거는 번외로 그냥 제가 생각하고 느낀 건데, 시골이라서 더 돈을 별로 안 쓴다, 뭐 싸다, 뭐 이런 개념은 전혀 없는 것 같아요. 도시랑 뭐 별반 다를 게 없다.
그래서 만족하세요? 일 년 살아본 결과?
어, 만족은 해요 저는. 또 저희가 살고 있는 집이 또 저희만의 그냥 딱 공간이 있다 보니까 별의별 걸 다 해요 그냥.
약간 적응했다 해야 되나? 좋은 것 같아요, 시골 생활도. 또 도시에 가면 도시도 좋겠지만 시골도 시골 나름대로 좋은 점도 있고 좋은 것 같아요.
그리고 보면 뭐 시, 시골 쪽에 뭐 아파트? 어우, 그냥 뭐 도시 아파트인데요. 음, 가격도 그렇고 뭐 퀄리티도 그렇고 별반 다른 게 없어요. 뭐 비싼 거는 매 한 가지다.
다행이에요.
뭐가요?
저희는 아- 아파트를 좋아하지 않아서. 근데 또 돈이 있으면 살려고 하겠죠?
못 사요 그쪽은. 돈이 없기 때문에. 뭐 시골 도시 그런 거 없어요. 똑같은 것 같아요. 사람 사는 게 뭐 똑같죠 뭐. 거기에 다만 이제 이런 땅에서 이제 농사 짓는 풍경이 좀 펼쳐지는 거고, 뭐 가끔씩 도로에 트랙터가 돌아다니고 <laughs> 경운기가 돌아다닌다는 점, 뭐 그런 거 말고는 똑같죠, 맞죠? 근데 우리가 지금 저희 지금 동네 기준으로 좀 인프라가 좋아요. 우리 여기 집에서 불과 오 분 내로 헬스장 요번에 오픈했지, 대중목욕탕 있지, 편의점 있지, 마트 있지, 주유할 주유소 있지.
오, 그럼 도시네요, 그냥. 없는 게 없네요.
그렇죠. 여기 우리의 도시입니다.
<laughs> 우리의 도시예요?
네. 네, 그만큼 아, 이 동네에서는 좀 이렇게 저희도 만족해요. 탁구장 있지, 뭐 인데요.
하나 더 있잖아요. 당구장도 있어요.
어, 당구장도 있지. 우리 영화관도 있잖아요, 맞아. 우리가 생각하는 이제 뭐 롯데 시네마, 뭐 씨지브이 이런 그건 아니고 작은 영화관이라 해서 육천 원이었나?
맞아요.
팝콘도 팔아. 좋았어.
음.
너무 좋았어. 이런 것도 얼마나 좋아. 이런 그늘 아래에서 이렇게 가만히 멍 때릴 수도 있고.
그래서 뭐 다들 시골로 오라는 거예요?
시골로 오라는 건 아니고, 시골이 마냥 폐쇄적이다? 문화가 요즘 그냥 뭐 정체돼 있다? 아니라고 본다. 이 얘기인 것 같아요.
음,
이제 근데 외부인들이 견제하는 건 당연히 있는 것 같아요.
맞아요. 저희가 굴러가는 돌이니까.
그분들의 입장에서도 경계를 하는 게 맞고, 누가 나쁜 놈인지 아직 모르잖아요. 그러니까 당연히 경계하는 게 맞고, 그런 부분은 서로가 어쨌든 이해해 나가야 될 부분이다. 다음 생에도 시골에서 살 겁니까?
아니요.
왜요?
모르겠어요.
음. 그리고 또 뭐 텃세도 마찬가지잖아요, 맞죠? 다행히 저희는 어르신들한테 축복을 받았다. 이분들은 너무 뭐 크게 더 해주시지도 않고 더 안 해주시지도 않고 딱 적당하게, 맞죠?
네.
그러니까 시골 생활을 저희도 즐깁시다.
오늘 뭘로 즐길래요?
일단 밥을 먹어요, 우리.
저희는 시골 생활이 밥 먹는 걸로 즐기네요.
밥 뭐 해 먹을지, 어떤 요리를 해 먹을지 항상 그게 고민입니다. 아, 덥다. 오늘 날이 흐려서 이렇게 영상하는 맛이 나는데, 날 더울 때는 뭐 일도 그렇고 좀 그래요.
못하겠어요, 맞죠?
네. 자, 그러면 우리 모두 시골 생활 즐기러 갑시다.
너무 더워서.
고고.